오늘의 상품은 칠 종 유산균 백억 마리를 담은 하루견과입니다. 이 방송에서 눈을 떼지 마시고 좋은 가격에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게 된 쇼호스트 오지영입니다. 네, 앞에 쫙 유산균을 담은 하루견과 보이시죠? 패키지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한 봉당 이렇게 포장이 돼서 나와요. 견과류 얼마나 많이 담겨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담깁니다. 한 봉에, 한 봉에 이렇게 담겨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바삭합니다. 소리 들리시죠? 구성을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앞에 보이시는 박스채 나가요. 네, 비비씨 칠 종 유산균 하루견과 육십 봉이고요. 그리고 오만 구천 원입니다. 네, 한 봉당, 이렇게 한 봉당 구백 원대로 천 원이 안 돼요. 천 원이. 아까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 한 봉에 네, 아몬드, 호두, 캐슈넛, 헤이즐넛, 크랜베리, 그리고 칠 종 유산균까지 모두 담겼고요. 그리고 견과류, 견과류는 되게 딱딱하잖아요. 보시면은 딱딱한데 아몬드도 그렇고 되게 딱딱한데 이 견과류가 소화가 느린 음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 생유산균을 저희가 넣기 때문에 소화를 촉진시키고 소화 걱정 없이 어느 때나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몬드에 우리 붙어있는 유산균이요. 유산균 코팅 특허 기술로 유산균을 넣은 거예요. 그리고 비비씨 칠 종 유산균 하루 견과가 특별한 또 장점이 있는데요. 이 패키지가, 이 포장지가 남다릅니다. 포장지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 이 포장지 안에 내부가 이렇습니다. 이게 알루미늄 포장지거든요. 알루미늄 포장지인데 이 알루미늄 포장지로 인해서 이 빛, 그리고 공기, 수분을 확실하게 차단을 해가지고요. 유산균을 보존하고 눅눅함을 방지를 해줘요. 그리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습기 제거제. 습기 제거제가 있기 때문에요. 눅눅함 싹 잡았습니다. 언제나 바삭하고 오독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간식으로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유산균, 이렇게 유산균도 들어가 있고 견과류도 다양하게 이 내종하고 검 크랜베리, 우리 베리류도 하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얼마나 이렇게 몸에 건강하게 영양소 풍부하게 간식으로 출출할 때 딱 먹기 좋게. 근데 얼마나 좋습니다. 겨, 좋습니까? 견과류가. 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음, 한번 꼭 사셔서 드셔보시기를 권할게요. 저는 또 특히, 어, 이렇게 요거트에 먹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요거트. 아, 이 요거트의 새콤함과 이 견과류의 고소함이 만나서 얼마나 맛있는지, 아, 제가 한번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볼게요. 요거트에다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와, 요거트에 한 봉 다 부었습니다. 이제 좀 먹어볼게요. 음, 너무 고소해요. 저는 이렇게 먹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꼭 요거트에 넣어서 만들어 보세요. 네. 아, 이렇게 요거트에다가 넣어서도 맛있고, 또 뭐 멸치볶음에 넣어서도 맛있고, 아니면은 샐러드, 샐러드에다가 견과류 이렇게 빻아가지고 뿌려서 드셔도 그렇게 맛있지 않습니까? 활용도가 너무 높은 견과류이기 때문에 이번에 구매하셔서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다음은 멸치볶음이 빠지면 섭섭하죠. 멸치볶음에 고소한 이 견과류 넣어서 볶아 먹으면 얼마나 맛있습니까? 네, 멸치볶음 보여드릴게요. 잘 달궈진 팬에 이 식용유 둘러줄게요. 식용유 먼저 이렇게 둘러주고, 먼저 멸치를 볶아줄게요. 멸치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잘 볶아진 멸치에다가요, 견과류 넣어줘서 견과류 넣어줘서 볶아줄게요. 아, 맛있겠다. 견과류가 실하네요, 진짜. 이 피칸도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피칸, 캐슈넛, 그리고 헤이즐넛, 아몬드, 호두까지 이렇게 잘 볶아줍니다. 견과류 넣고 이렇게 잘 볶아줬어요. 그 다음에 간장을 좀 넣어줘요. 간장. 약간 짭조름하게 간장을 넣어줘가지고, 근데 간장 빨리 타니까 빨리 넣고 빨리 볶아줘요. 빨리. <laughs> 네, 이렇게 빨리 볶아주세요. 간장 넣고. 다음은 물엿 넣어줍니다. 물엿. 물엿을 이렇게 다 넣어주고 싹싹 긁어서 넣어주고 볶아주세요. 다 볶아졌는데요. 진짜 많다. 아몬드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캐슈넛이랑 너무 맛있겠죠? 네, 제가 한 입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너무 잘 만들어졌다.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꼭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꼭 만드셔가지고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또 견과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딱 고소하고 적당히 이제 간장 넣어서 적당히 짭조름한 거를 이 고소함이 싹 잡아줘요. 견과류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구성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보이시는요, 두 박스가 나가는데요. 두 박스를 받으실 수 있어요. 이 한 박스당 삼십 개가 포장되어 있는데, 아, 이 두 박스 다 구성이 다릅니다. 네, 두 박스가 구성이 달라요. 이 위에 있는 박스, 이 빨간색으로 크랜베리가 보이죠? 크랜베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크랜베리랑 이 캐슈넛이랑 아몬드랑 호두랑 그리고 헤이즐넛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아래 박스는요. 아래 박스는 아몬드랑 그리고 헤이즐넛이랑 피칸, 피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카다미아, 그리고 캐슈넛, 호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특이한 게 습기 제거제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다 바삭한 이 습기에 눅눅해질 걱정이 없는 견과류이기 때문에 이건 특이하게 습기 제거제가 없습니다. 가격은요, 이 육십 봉에요 오만 구천 원입니다. 육십 봉에 오만 구천 원, 한 봉지당 천 원이 안 되는 구백 원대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개별 포장이 들어가 있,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포장이 되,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위생적이고 신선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견과류 얼마나 몸에 좋아요. 그리고 출출할 때 간식으로 너무 좋잖아요. 어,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아, 사셔가지고 출출할 때 간식으로 드세요. 또 좋은 게 견과류가 좀 딱딱해서 소화가 조금 느린 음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유산균을 넣었잖아요, 우리가. 유산균 넣었잖아요. 이 제품은 또 특별한 점이 유산균을 넣어서 무려 백억 마리가, 백억 마리를 넣어서, 어, 이 딱딱한 좀 소화가 더딘 견과류에 유산균을 넣어가지고 더 소화를 촉진시키고 소화가 빨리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유산균 얼마나 몸에 좋아요. 아침마다 유산균 먹으라고 하잖아요. 이 유산균 백억 마리까지 담았습니다. 진짜 특별한 제품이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와, 이렇게 제가 좀 먹었는데 계속 먹었는데 이 포만감이 장난이 아니네요. 역시 견과류가 참 건강한 간식이라는 게 포만감은 또 쉽게 느껴지면서도 어, 살은 안 찌고 불포화 지방산이잖아요. 견과류가 불포화 지방산이잖아요. 그래서, 어, 살찔 걱정도 없고, 그리고 뭐 이런 성인병 예방에도 너무 좋고, 네, 이렇게 몸에 좋은 견과류 놓치지 마시고요. 네, 소포장으로 개별 포장으로 삼십 개, 삼십 봉씩 어, 아래 위에 아래 삼십 봉 그리고 위에 삼십 봉 해서 총 육십 봉 이렇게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뭐 이번 기회에 구매해 보세요. 네, 구매 방법은요. 모두 다 외우셨겠죠? 네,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광화문몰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돼요. 네, 언제든 빠르게 연락 받으니까요. 네, 지금 바로 주문 전화 해주세요. 너무 맛있는 견과류 이렇게 멸치볶음도 해먹고 요거트로도 만들어 먹고 그리고 샐러드에다 빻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요. 그렇게 맛있습니다. 네, 놓치지 마시고요. 많이 많이 구매해 주세요. 맛있는 견과류 한 끼 식사 이렇게 간식으로 식사하시고 간식으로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건강한 간식으로 출출할 때 먹기 딱 좋은 하루견과 소개해 드렸는데요. 놓치지 마시고요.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상품 소개해 드린 쇼호스트 오지영이었습니다. 다음에는요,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